모아모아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교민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모아모아톡 시간입니다. 여러분, 저희 시간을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 이제 많으세요. 왜 기다리느냐고요? 정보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하는 지식을 마구마구 쏟아내고 있는데요. 오늘 정말 특별한 분 모셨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리처드 명 회장님 모셨는데요. 특별히 대학을 가려고 준비하는 자녀들이 있으신 가정에서는요, 오늘 방송을 꼭 귀 쫑긋 세우시고 화장실도 가지 마시고 끝까지 주의해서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리처드 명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서 저분 내가 아는 분이다 하는 분 꽤 많을 것 같아요. 무슨 칼리지 페어라든가 뭐 이런 대학을 가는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 군데 많이 다니시잖아요.
네,
전국을 누비고 다니시고 지금 버지니아에서 또 방송 때문에 여기 오셨어요.
네,
<laughs> 저희 조지아에 계신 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주시기 위해서인데요. 우선 3월 31일로 이제 입학 그 admission은 끝났어요. 그쵸?
네,
이제 admission이 끝난 다음에 준비해야 되는 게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학교에서 많은 장학금과 재정 보조를 받을 수 있나, 이런 문제란 말이에요.
네, 예.
그 재정 보조 분야 찾아내는 분야에서 아주 왕초시라고, 그죠? <laughs> 가장 탑을 달리고 계신 거로 알고 있는데요.
음.
자, 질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 왜 학자금 재정 보조 분야를 내 전공 분야로 비즈니스를 시작했는가를 꼭 물어봐 달라.
<laughs>
<laughs> 회사 소개를 해주셔야 되니까.
아, 네네.
네.
이 학자금 재정보조 분야에 대해서는 이제 2004년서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2005년에 이제 그 데라초아 인터내셔널이라고 다른 회사로 맨 처음에 시작을 했다가 이렇게 시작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그 전에 은행에서 미 전체 부사장을 맡았던 적이 있어요.
네. 네. 어떤 은행인지 한번 얘기해 줘보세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laughs> 지금은 이제 웰스파고된 와코비아 뱅크죠.
네.
예.
<laughs> 굉장히 큰 은행이에요.
<laughs> 예, 그때 한 75개 브랜치 관장을 했었는데 그 재정이 든든하신 분이건 아니건 제일 관심사가 뭐냐면 자녀들이 대학을 가는데 워낙 많은 비용이 드는데 이거 <laughs> 근데 어떻게 저축을 하느냐 하는 문제였었어요.
네. 아, 집 몇 채 팔아야 돼요? 아,
근데 저도 미국에서 이제 조지타운이랑 조지 워싱턴에서 마스터를 다 했는데 그때 정말 집을 부모님이 그땐 전 유학생이었으니까 한 두어 채 말아먹었다고 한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비싼 학교들에 못 들어와서 난리인데 그럼 이 학생들이 전부 다 값붙임 아이들이냐.
네. 네. 다 금수저냐.
예.
네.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면 저축하는 방식으로 과연 이 충분하게 저축을 할 수 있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니, 그 말씀이 맞아요. 애가 둘이면 뭐 도대체 몇십만 불을 저축해야 대학을 보내요.
주로 한 6만 8천 정도 들어가는 대학은 7년 전서부터 5% 이자를 받았을 때 연간 세금 낸 후의 돈으로 한 3만 8천 9천을 저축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런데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건 불가능한 일인데 웬만한 가정에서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
듣기만 해도 어지러워요. 맞아요.
그때 찾다 보니까 이렇게 이 역시 미국이 교육의 천국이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누구든지 수익과 자산에 가정 형편에 알맞게 감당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연방정부, 주정부 그리고 대학에서 지급하는 그런 재정 보조를 통해서 모두 면학의 꿈을 이룰 수 있게 기가 막힌 시스템이 돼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그때 개인적인 이제 사재를 털어서 이제 한 2,900여 개의 대학이 이제 현재 타이틀 4에 등록된 연방정부 재정 보조를 다 지급하는 할 수 있는 데니까 그 자료를 다 모았죠.
어, 네. 그냥 궁금하셔서요?
그러니까 그 분야가 우리 미주 동포들한테 가장 기여할 수 있는, 예.
꼭 필요한 일이다라고 생각하셔서, 야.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저도 자녀를 앞두었기 때문에 더욱더 필요성을 느꼈죠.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안에 내부적인 이제 공식이라든가 대학에서 지급하고 있는 재정보조의 평균치라든가 이런 모든 데이터가 수집이 되면서 거기에 대한 그 애플리케이션 방식이 나오는 거예요.
음, 네. 어,
그래서 참 그 복받은 생각이죠.
수학 좋아하세요?
<laughs> 저 원래 엔지니어링 출신입니다.
아, 전 수학 좋아해서 그런 공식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항상 의지하는 편이거든요.
예. 저는 이제 기계공학하고 컴퓨터 사이언스 경영 정보 처리 시스템을 다 한 재무사기 때문에 예, 그 근본적인 definition 되게 중요하죠.
아,
그리고 애플리케이션도 중요하고.
어,
그래서 그 모든 공식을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다 파악을 해내니까 참 우리 동포들한테는 너무너무 귀한 정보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첫 강연을 했는데 한 250가정 정도가 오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예.
아, 첫 강연인데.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조지아에도 제가 2008년에 처음으로 중앙일보사에서 했는데 한 230명 정도 이상이 당시 교포 중에 제일 많이 모이셨다 그러죠.
<gasps> 어머.
그 당시 이제 방송국이 또 있어서 라디오 방송도 그렇고 좀 활발하게 제가 강연을 많이 했죠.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그동안에 이제 미 전국에 저희가 자체 개발한 고객 관리 시스템이라든가 또 이런 여러 가지를 통해서 그동안 한 1만 건 이상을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노하우가 많이 축적이 돼 있죠.
음, 네. 거의 1년에 한 1,000건 이상을 그러면 상담을 하시네요.
네, 그랬습니다.
오, 엄청난 그 도움을 주시고 계시는 거잖아요, 지금.
예. <laughs> 예.
근데 지금 이제 칼리지 재정 보조라고 얘기를 하면 많은 분들은 재정 보조가 무슨 뜻일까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 재정 보조가 도대체 뭐예요?
네. 그 financial aid라고 우리가 말하는데, 예,
오히려 그게 더 쉽게 들어오네요.
그 financial aid라는 말은 가정에서 최소한 그 재정적으로 support를 가능한 금액을 계산하는 방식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 집에서 낼 수 있는 돈이 얼마냐?
예, 이 가정은 얼마 정도가 그러니까 어느 대학을 지원을 하든지 그 분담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가정 분담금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이제 그거는 학생과 부모의 수입과 자산을 가지고 학생이 분담할 수 있는 분담금과 부모가 분담할 수 있는 분담금이 합해져서 가정에서 분담할 수 있는 분담금이 나오는데 우리가 영어로는 expected family contribution이라고 그래요.
아, 네. 어, 네. 음, 네. 네. 네.
근데 그것도 이제 대학마다 계산하는 방식의 차이점이 세 종류가 있기 때문에 예, 똑같은 상황에서도 분담금이 조금 다르게 책정은 될 수가 있어요.
어, 어, 학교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학교마다 그 해에 들어가는 총 비용, 그러니까 등록금, 기숙사비, 그러니까 먹고 자고 하는 거, 기숙사 책값, 네, 한 2천여 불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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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값 무지 비싸요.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교통비, 네, 그리고 각종 fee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UGA 같은 데는 한 12가지 정도가 돼요. Fee만 해도. 예, 1,000불이 넘습니다.
뭐가요?
뭐, student fee, 뭐, dormitory fee, registration fee, technology fee, 뭐, library fee, 뭐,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이제 개인 용돈까지도 포함을 하게 돼요. 예, 그러니까 그 해에 그 대학마다 들어가는 총 비용을 얘기하는데 그걸 우리가 cost of attendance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 대학에서 정한 기준에 맞는 공식으로 가정에서 분담할 분담금을 빼준 차액이 우리가 이제 재정 보조를 받을 수 있는 대상 금액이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재정 보조 필요분이 되겠죠.
음, 네네. 네네.
그거를 우리가 이제 financial need라고 표현을 해요.
네.
근데 그 financial need 금액에 대해서 주립대학인 경우는 대개 한 평균적으로 60에서 70% 정도를 보조를 해주고
전체 attendance fee의 60 내지 70.
거기서 가정 분담금을 뺀 차액 말이죠.
뺀 차액에서 60에서 70?
그리고 그 중에서 대략 무상보조금, grant나 scholarship이나 뭐 예를 들어서 갚지 않아도 되는 금액이 대개 한 50에서 60% 정도 되고요.
내가 갚지 않아도 되는 돈. 네. 어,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유상보조죠.
네.
학생 융자금이라든가 아니면 work study 프로그램 같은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학교에 가면 학생들이 주로 뭐 이 일을 많이 하는데 청소일 빼놓고는 <laughs> 그게 자기가 받은 만큼 그 시간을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음, 네네네. 아, 네, 네.
연방정부에서. 참 이 미국이란 나라가 굉장히 좋은 게 그렇게 연방정부에서 Works 근로장학금이라는 방식으로 지원해 주는데 참 우리 미주 동포들이 대한민국 정부에 많이 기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이 동포들을 위해서 해주는 그런 혜택은 전혀 없거든요.
어, 음, 어. 아, <laughs> 미국 정부에선 해주는데.
아, 그 70년대, 80년대 소나타 누가 탔고 대한항공 누가 탔고 얼마나 많이 기여를 했습니까만 그 중에 0.1%라도 좀 교포들을 위해서, 동포들을 위해서 한국 정부가 좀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음, 아, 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 그리고 그렇지만 우리가 사립대학인 경우에는 연 지금 현재 6만 8천 뭐에서 뭐 7만 8천 거의 아마 8만 달러 가까이 육박을 하는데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네, 네.
근데
웬만한 사람 2년치 연봉이에요.
그렇죠.
한 학기, 그러니까 한 1년 그 생활비 등록금이.
그런데 그렇게 많더라도 가정 분담을 계산한 방식에 있어서 조금은 높지만 그 뺀 차액에 대해서 사립대학들은 최소한 92%에서 100% 정도를 다 커버해 줍니다.
음. 주립대학보다 많이 해주네요.
네, 결론적으로 말하면 사립대학을 진학하는 비용이 주립대학보다 더 저렴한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거 완전히 그 발상의 전환 같은 느낌이에요. 사립대가 비싸니까 돈을 많이 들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 가장 위험한 게 이제 자제분들이 이제 집안에서 수입과 자산이 적으니까 보니까 부모님의 뭐 언중유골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말 뭐 보면 경제 문제 나오는 거를 아이들이 듣고 아예 사립대학으로 apply를 하는 자체를 포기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음, 네. 아, 어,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사립대학 같은 경우에 제가 어느 특정 대학을 얘기하는 게 힘들지만 방송 중에는요.
네,
예를 들어서 7만 8천이 들어가는 학교에서 가정 분담금이 학생이 5천 불이 나왔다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7만 3천 달러가 대상 금액인데 거기에 주로 사립대학은 무상보조금이 차지하는 비율, 즉 grant scholarship이 차지하는 비율이 대부분 적게는 72%에서 85% 정도가 일반적입니다.
네. 어머나. 우와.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웬만한 중산층 정도라면 사립대학을 자녀가 진학하는 비용이 실질적인 넷 코스트에서 보면 주립대보다 훨씬 저렴한 걸 볼 수가 있죠.
음, 아, 제가 애가 둘이고 둘 다 대학을 졸업했어요.
네.
그런데 물론 out of state긴 하지만 한 명은 주립대를 나오고 한 명은 사립대를 나왔어요. 지금 말씀을 들으니까 왜 그랬는지를 딱 알겠는 거예요.
네.
사립대 다닌 아들이나 주립대 다닌 딸이나 사실은 이제 좋은 그랜트를 많이 받았는데 실제 비용은 딸이 더 <laughs> 많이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굉장히 좋은 정보가 될 수가 있는데 자녀들은 돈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아, 야, 없죠.
예, 그래서 입학원서를 쓸 때 어디를 apply 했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안정권으로 자기 있는 주에 있는 주립대도 넣지만 대개 타주에 있는 주립대를 많이 지원하는 경향들이 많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무조건 랭킹이 얼마냐 무슨 전공이냐를 따지는데 그 타주에 있는 주립대는 비거주자 학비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거의 3만 달러 이상이 더 소요가 되고요.
네, 네,
그 반면에 또 주정부의 보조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주정부에 따라서는 큰 차이가 될 수가 있어요. 캘리포니아 같은 데는 Cal Grant 같은 경우는 금년도에 12,620, 아, 12,620달러 정도가 Cal Grant A에서 지불할 수 있는데 그런 거를 못 받게 되면 결국은 주립대학에서 비거주자 학비가 적용되는 경우라면 잘 받아야 재정보조 대상 금액의 한 42에서 48% 정도.
야, 어,
그러다 보면 아무리 잘 받아도 절반 정도 이상을 부모가 감당을 하다 보니까 합격이 돼도 등록을 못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야,
근데 이제 여기에 어떤 중요한 그 타이밍이 있냐면 그 자제분들이 입학원서를 쓸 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여기까지. 중요한 타이밍은 늘 쉬고 와서 듣습니다. 여러분, 잠시 쉬고 오겠습니다. 오늘 모아모아톡에는 멀리 버지니아에서 AGM을 운영하시는 리처드 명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지금 앞에 그 15분 동안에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많이 하셔서 뒤에 15분만 들으시는 분들 아, 너무 궁금하다 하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저희 KTN TV에 페이스북에 들어오시면 저희 방송이 그대로 방송이 됩니다. 페이스북 들어오셔서 더욱 요긴한 정보를 가지고 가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쉬기 전에 바로 저희 말씀하실 때 학생들은 너무나 스트레스를 받는다, 어플리케이션 쓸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 첫째는 대학에 들어가는 전체 비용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요. 예, 부모님이 뭐 6만 달러를 버는데 8만 달러를 자기가 <laughs> 지원을 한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그 부담이 될 거고요.
어, 음, 그렇죠.
네. 그런 게 없다고 그래도 애플리케이션을 학교에 하나 쓴다는 것은 자기 인생의 방향이 달라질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 안에 그 쓰는 에세이라든가 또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는 비용서부터 선생님한테 추천서까지 요구를 해야 되는 그런 부담이 있겠죠.
네, 네, 네,
근데 결과적으로 그런 out of state라든가 이런데 그 비거주자 학비가 적용되는 곳에 만약에 진학을 할 경우에 등록을 할 수가 없다면 그건 아이들한테는 가장 커다란 상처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기껏 썼는데.
그리고 그 대학의 재정보조에 있어서는 각 대학마다 어느 정도의 재정보조 수위를 지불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그 재정보조 신청이 들어갔을 때 그 대학의 코드가 Student Aid Report를 통해서 학교에서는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반대로 역으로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선호하는 학생이라서 우리 학교에 꼭 등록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얘가 여기도 했네.
네.
근데 그 학교가 훨씬 더 재정보조 많이 주는 학교인데 그래서 장학금을 한 푼이라도 꺼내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학교에서는 뭐 여기 가봤자 재정보조 50%도 못 받을 텐데 그러면 당연히 우리 학교에 오겠지 하는 이런 방식의 <laughs> 생각을 만들어줘서는 안 되겠죠.
아, 네. 오겠지? <laughs>
그래서 그 대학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strategic selection, 즉 전략적인 대학 선택이 돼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laughs> 사전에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저도 알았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현재 가정에 있는 재정 형편의 상황을 엑스레이를 찍어서 분석을 해보면 아이가 아이한테 원하는 대학들이 이제 그 예상 대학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요즘 뭐 성적이라든가 뭐 본인의, 네, 네, 네.
이제 reach school, 뭐 competitive 아니면 세이프티 스쿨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대학마다 예를 들어서 평가를 해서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다는 걸 사전에 계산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저희 웹사이트에 가시면 그런 계산기가 2,900개 대학을 동시에 10개 대학을 한 번에 계산할 수 있는 계산기를 올려놨는데
어, 계산기 누가 만들었어요?
디자인 제가 했습니다.
우와,
근데 미국 최초죠. 10개 대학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거는.
이야.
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그런 <laughs>
이거 하나 물어보고 갈게요. 웹사이트 접속 프리인가요?
네. <laughs>
<laughs> 웹사이트 한번 알려드리고 갈까요? agminstitute.org.
예, agminstitute.org도 있고 agmcollege.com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거 나중에 저희 자막 처리 꼭 해주세요. 너무 중요해요, 지금.
<laughs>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대학을 준비하는 방법에 있어서 오늘 이제 시간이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첫째는 학생의 적성과 아울러서 학생이 현재 시점에 어떻게 지금 진행이 돼 있냐는 학생의 엑스레이가 나와야 되고 부모님은 부모님대로 재정에 대한 엑스레이가 나와야 돼요.
네. 그 엑스레이는 그러면 회장님이 찍어주시나요?
그래서 네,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최소한 현재 있는 데서 계산되는 수익과 계산되는 자산, 그리고 그 안에 수입이 있다 그래도 어떤 요소들이 가정 분담금을 크게 증가를 시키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수입이 적다고 해서 무조건 좋게 생각을 해서 뭐 401k라든가 TSP라든가 403b 아니면 4, 뭐 27b 뭐 이런 거를 maximize하고 IRA, SEP IRA, Simple IRA 이런 거를 넣게 되면 그거를 연방정부에서 재정보조 신청을 할 때 그 데이터가 다 넘어옵니다. Transferred from IRS라고 다 찍히는데 그게 오히려 역효과를 내줍니다.
네. 저축을 이 정도 할 정도면 돈이 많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왜 그 돈을 먼저 자제분을 위한 교육자금을 안 쓰고 본인은 세금도 절약하고 은퇴 플랜도 만들면서 거기에 예를 들어서 그 학자금도 잘 받으려는 그런 목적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걸 안 넣었을 때보다도 한 130% 이상의 가정 분담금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아, 이야,
그래서 그 넣는 부분을 오히려 세금을 내고 받았을 때 그 after tax 달러 쓸 수 있는 부분만큼을 다 가정분담을 올려줌으로써 재정보조 대상 금액이 줄어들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헐,
그러기 때문에 플랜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 개인 세금 보고가 아니라 비즈니스를 운영하시는 분들, LLC를 가지고 계시는 이런 분들은 그 안에서 처리를 해줘야 돼요.
어,
Employee benefit이라든가 profit sharing 이라든가.
음,
그래서 corporate trust를 간단하게 설정을 해서 그 안쪽으로 넣어서 그 자산의 주인이 trust지 개인이 아니게 만들어주면서 세금도 절약하고 재정보조를 잘 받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단어지만 그리고 재정보조를 잘 받기 위해서는 학생이 선호하는 학생으로 구분이 돼야 됩니다.
어. 아, 학생 본인이 일단 대학교에서 원하는 학생이 돼야 된다.
그렇죠. 꼭 그렇죠.
그것도 작전이 가능하다는 얘기인가요?
그거는 이제 대학마다 그 교육 이념과 철학이 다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UGA가 설립된 기본 근본적인 취지와 조지아텍 에모리가 설립된 그런 근본적인 취지가 다르지 않습니까? 코넬이 다르고.
음,
그러면 그 대학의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최소한 About Us, 우리가 어떻게 교육 이념과 철학을 가지고 어떻게 설립이 됐냐에 따라서 학생의 선호하는 선호도가 다르고 평가하는 방식이 다른 거예요.
이야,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애플리케이션을 select 해 나가는 과정을 우리가 taxonomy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taxonomy라고 부르는데 예를 들어서 그 UC 버클리에 8만 명 이상이 apply를 하고 금년도에 NYU에서 75,307명이 apply를 했는데 입학사정관은 대학마다 한 30여 명밖에 안 돼요.
Taxonomy요? 네.
그것도
30명이 8만 명의 어플리케이션을 본다는 얘기네요.
그건 실제 못 보죠.
어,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한 명의 입학사정이 하루에 검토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 숫자는 한 18개에서 23개 미만입니다. 실제 그거를 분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한 8분에서 12분 안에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머나, 그렇게 심사숙고해서 쓴 어플리케이션을.
예, 12년을 준비를 했는데, 근데 문제는 그 8만 명이 아니라 그 분들이 검토할 수 있는 숫자가 한 2만에서 2만 3천 개 정도가 실질적으로 리뷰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요. 나머지 6만 개는 보지도 않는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게 입학사정관의 트레이에 올라가지 않으면 아무리 새벽기도 나도 소용없어요.
이야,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 그 select하는 formula가 뭐냐를 알아야지 자녀의 profile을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해나가잖아요.
어, 그렇죠. 계속해서 드는 생각이 우리 애들 대학 보낼 때 이걸 알았더라면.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1986년에 우리 뉴올리언스에서 그 모든 입학사정관이 모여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뭐냐면 이제 모든 게 mainframe으로 IBM 8080으로 전산화가 됐는데 학생들이 학교를 평균 apply 하는 숫자가 6개에서 8개밖에 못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없어서.
네네.
근데 학교마다 애플리케이션이 다 틀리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러면 안 되겠다. 연방정부의 재정보조를 받아서 충분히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apply를 할 수 있고 면학을 성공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로 인해서 표준화 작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받는 불이익이 많다.
음,
그리고 이름 있는 학교에만 엄청나게 몰리지, 뭐 예를 들어서 어느 시골에 있지만 굉장히 좋은 귀족 학교 같은 데는 모르니까, 예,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이제 입학 애플리케이션을 표준화 작업을 시작을 해서 만든 게 이제 우리가 이제 Common Application 라고 한 거예요.
우리는 잘 모르는. 네, 네.
그러면 똑같은 애플리케이션을 넣지만 그거를 점수로 바꿔줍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점수로 바꿔서 학교마다 자기들이 선호하는 입학 사정 요소에 점수를 더 주고 웨이트 팩터라 그러죠.
네.
뭐 120%, 150% 곱해준다는가.
네, 네.
그래서 그걸 합산을 해서 자기가 검토할 수 있는 만큼을 끊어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뭐 120점까지 그거만, 그러니까 뭐 119점부터는 아예 보지도 않는다. 뭐 이런 뜻이네요.
예. 그러니까 아니요. 한국같이 이렇게 커트라인 있는 게 아니고 학교마다 평가하는 방식이 틀리니까 이 학교는 extracurricular에 훨씬 더 많은 포인트를 주는 웨이트 퍼센테이지를 주는데 여기는 GPA의 퍼센트를 많이 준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학교마다 어쨌든 끊는 점수 자체도 다르고 그 뭐라 그러셨죠?
그러니까 예.
weight factor가 다르니까 weight factor에 따라서 점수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웨이트 팩터, 예, 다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무리 열심히 성적이 좋아도 사립대 다 떨어지고 주립대만 됐다는 이런 말이 대부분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그 이유는 뭐냐면 주립대학에서는 워낙 많은 학생들이 apply 하기 때문에 UCLA 같은 경우는 10만 명이 넘습니다. 예전에.
세상에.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걸 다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로 GPA랑 뭐 AP라든가 admission에서 보면 academic index 쪽에 포커스를 많이 잡기 때문에 성적이 높으면 주립대는 안정권이지만 일반적으로 그 사립대를 주로 목표를 하잖아요.
네. 어.
성적이 좋고 뭐 미국의 2만 7천 개 고등학교에서 1년에 300만 명이 졸업을 합니다.
네.
근데 <laughs> 그러면 수석 졸업생이 2만 7천 명이 나오고 차석 졸업생이 2만 7천 명, 편집국장이 2만 7천 명, 학생회장이 2만 7천 명인데
정말 많군요. 어.
그리고 1600점 SAT 만점에 1500 이상 되는 학생들이 한 5만 명이 넘는데 공통 분모만 빼도 15만 명이거든요.
야. 네.
근데 이 부모님들 참 대단한 분들이에요. 왜냐하면 얼마나 교육에 신경을 썼으면 아이들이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겠습니까마는 고정관념 때문에 문제예요. 뭐냐면 우리 아이가 number one인데 number two인데 최소한 IB는 가겠지. 그리고 선호하는 과목만 지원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IB 전체에서 10개 학교에서 총 모든 전공 합해서 뽑을 수 있는 숫자가 22,000밖에는 안 되는데.
전체 고등학교 1등짜리도 다 못 뽑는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기본적인 그리고 이 지역별로 geographically 그 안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똑같은 점수라도 이 주에서는 경쟁률이 13대 1이 될 수 있지만 이 주에서는 40대 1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아칸사와 뉴욕 뭐 이런 차이네요.
그러니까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이 좀 불리하긴 합니다.
저는 그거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압니다. 저희가 시골에 살았거든요. <laughs> 야, 오늘 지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제가 입을 벌리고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예.
너무 시간이 아쉬워요. 지금 끝날 시간이 다 돼서 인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리처드 명 선생님께 부탁을 드렸어요.
네.
이런 시간을 좀 자주 가졌으면 좋겠다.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저희 방송에 출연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요. 현재 협의 중이에요, 여러분. <laughs> 협의가 됐으면 좋겠어요. 돼서 우리 조지아에 사는 우리 교민들이 정말 여기 이민 온 이유가 자녀들의 더 좋은 미래를 위해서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 미래를 개척해 주는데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자주 뵙기를 또한 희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더욱더 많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아모아톡. 오늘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